안녕하세요. 시립관악노인종합복지관 정지영 물리치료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발목 통증 예방 운동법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발목은 우리 몸 전체를 지탱합니다. 발목은 온 체중을 받쳐야 하는 부분으로 균형이 떨어지면 몸이 흔들리게 됩니다. 뛸 때 발목에 가해지는 충격이 체중의 몇십 배 이상 가는 경우도 있어 발목의 안정성은 매우 중요합니다. 발목 통증은 주로 삐끗하는 등 발을 접질릴 때 생길 수 있고 축구 및 과격한 플레이 등 운동으로 발목에 무리가 가거나 인대를 다치거나 그 후유증으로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발목 인대 속에 있는 감각신경이 위치와 움직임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 인대들의 손상으로 인해 발목이 불안정해집니다. 한번 손상이 가면 더욱 불안정해져 만성적인 문제가 생기고 특히 손상된 발목을 방치하면 통증이 지속되어 치료는 물론 꾸준히 근력 운동을 필수적으로 해주어야 합니다. 관절을 받쳐주는 근력이 강하면 인대의 무리가 덜 오고 근력이 약하면 인대에만 의존하게 되어 인대가 늘어나거나 찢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발목의 안정성을 위해서는 근력을 키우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운동을 통해 발목의 불안정성을 개선해주고 근육의 균형을 잡을 수 있도록 꾸준히 운동해 주셔야 합니다. 자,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의자를 잡고 바로 선 상태에서 뒤꿈치를 살짝 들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10초에서 15초 정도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주시고요. 이 동작을 수월하게 잘 할 수 있으면 뒤꿈치를 든 상태에서 바닥에 닿지 않고 10번 정도 움직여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 이 운동은 총 5회 반복해주세요. 의자를 잡고 바로 선 상태에서 뒤꿈치는 붙이고 발가락 쪽 앞쪽을 살짝 들어주십니다. 이 상태에서 몸이 뒤로 가지 않도록 뒤꿈치에 힘을 주시고 10초간 버텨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줍니다. 이 운동도 총 5회 반복해주세요. 앉은 자세에서 밴드를 발바닥을 감싸서 발목을 향해서 이렇게 묶어줍니다. 그 상태에서 운동하려고 하는 발을 바깥쪽으로 벌려줍니다. 하나, 왼쪽 다리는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돌아오고 이번에는 반대쪽 왼쪽 시행하겠습니다. 오른쪽 다리는 그대로 있고 왼쪽 다리 바깥쪽으로 밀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돌아오고 이 운동도 5회 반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운동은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시행해 주시고 영상을 보고 천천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고 운동을 하다가 궁금한 사항은 복지관 홈페이지 게시판, 유튜브 댓글, 유선 및 방문 상담 등 모두 가능하오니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시립관악노인종합복지관 기능회복 운영 사업에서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운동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